저는 지금 현재 나이가 이제 50대 이제 후반, 퇴직이 이제 9년 차가 지금 됐습니다. 그리고 현재 여기 이제 상가관리소장으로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. 사업 쪽은 내가 한 세 가지 정도 했고요. 방향제 쪽하고, 그 다음에 그 플랫폼 쪽, 이제 의류 쪽, 그렇게 판매를 했지만은, 직장 생활은 물류 쪽에 있는 거하고, 사이즈 기업, 거기에 한 6개월 정도 했고, 최근에 직장 생활은 두 군데서 한 3년을 했죠. 뭐 그렇게 해서 한 그 업종에서 23년을 하다가 한 9년 동안 한 10가지 정도는 경험을 다 해본 것 같아요. 그 나올 때 이제 개인 사업을 이제 준비를 해서 원래는 이제 방향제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그 유통이라는 게 매일 날씨로 인한 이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정기적인 그런 좀 이렇게 결제 시스템을 조금 관련되는 영업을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방향제를 했는데, 처음에는 방향제 그 제조업체 갖고 향초도 만들어보고 향초 뭐 이게 자르고 뭐 이렇게 상표도 붙여보고 뭐 이런 것도 막 많이 이제 해봤는데, 이 사람들은 자기가 일을 배우기 위해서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당연히 그냥 일을 부려먹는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더라고요. 야, 이거 참, 또 거기에 물건을 또 받아야 되니까 또 어쩔 수 없이 물건을 받아갖고 이제 그걸 각 그 구청에 이제 다니면서 이제 했는데, 아, 이게 뭐 내 마음 같지가 않더라고요. 한 1년은 거의 서울에 있는 구청은 아마 거의 다 방문한 것 같아요. 23개 구청이 있는데 아마 저기 그 한 두세 개 빼고는 아마 구청에 거의 다 갔을 겁니다. 갔는데 다 그 지역에 대한 그 어떤 좀 구축되어 있는 그런 업체들 위주로 이렇게 하고 있지, 전혀 저기 그 컨택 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 1년간 걸어 다니는데 발목이 시리지 뭐 아프지 뭐 이러니까 답이 없더라고요. 그런 찰나에 이제 그 백화점 그 판매 그 코너가 하나 있다 그래갖고 소개받아갖고 좀 백화점 쪽에 매장으로 좀 들어가고 이렇게 하다가 또 잘 안 되더라고요. 이게 또 운인 것 같더라고. 사업이라는 게 운인데 한 6개월 하고 접었습니다. 앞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이거 오프라인 쪽보다는 온라인이 더 좀 성장세에 있다라고 좀 판단해 갖고 유통의 종사자들 위한 전문 고용 플랫폼을 좀 만들어 갖고 또 시작을 했죠. 시작을 하니까 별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11번가가 지하철이고 어디고 광고를 그냥 완전히 도배하다시피 할 때니까 그런 거 보면서, 아, 이거 그냥 내가 여기서 돈 번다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나도 이거를 하나 준비를 해갖고 갖고 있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하고 있었죠. 뭐 야간에 또 시간이 또 남거든요. 주말에도 시간 남고 뭐 이래갖고 그 식당에 가면은 그 주차해 주는 게 있어요. 발레 파킹. 매주 토요일, 일요일 날 하는 게 있어요. 뭐 거기 가서 발레 파킹 타고 그 백숙 전문적으로 하는 집이거든요. 뭐 이런 뭐 어렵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또 그때 아니면 경험하기도 어렵고 또 사람이라는 게 산다는 것 자체는 뭔가를 해봐야 된다는 거에 또 중요해서 그냥 뭐 그것도 해보고 이제 전단지 이렇게 뿌리는 게 있어요. 전단지도 좀 뿌려보고 뭐 백화점 있으면서 맨날 그런 걸 뿌렸으니까 이제 한 시간 만에 다 뿌리고 오면은 다 뭐 버리고 왔나 할 정도로 뭐 그런 얘기도 듣고 이랬는데, 하여튼 그런 거 하면서 또 그러면서 또 그 주변의 사람들도 좀 만나고, 아, 이게 계속 그 저기 루즈한 상태로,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분에서 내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틈이 안 보이니까 대전으로 잠깐 내려갔어요. 잠깐. 개인이 하고 있는 그 슈퍼를 한 4개월 동안 그 컨설팅 좀 해주고 그러고 있는 찰나에 제가 그 직장을 구하려고 이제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죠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이게 그래프가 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계속 그 평행선만 유지하고 있으니까. 그래서 저기 그 취업 그거를 내가 그 인터넷에도 올리니까 제일 먼저 전화 온 데가 보험회사에서 온 거예요. 야, 보험회사에 다 왔는데, 그 이제 유통이 있고 이렇게 하면 아마 그쪽에서 많이 좀 온다고는 생각했는데 막상 딱 접하다 보니까 뭐 불러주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이게 좀 되게 좀 별로더라고요. 근데 거기 뭐 어떤 그림인지는 한번 알아나 보자 해갖고 면접을 봤는데, 아우, 이건 도저히 남 좋은 일만 시켜주고 오래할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안 하고, 그런 찰나에 지인 소개로 또 새로운 직장을 물류회사 거기를 이제 입사하게 됐습니다. 제가 뭐 그 퇴직금하고 그 다음에 그 대출 받은 거, 그 다음에 생활비 뭐 이러면은 또 뭐 한 3, 4억은 그냥 한 1, 2년 사이에 한 까먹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, 3, 4억은 또 젊었으니까 크게 막 부담스럽지 않고 막 또 그렇다고 그게 뭐 내 인생에 막 가장 뭐 큰 문제가 된다 그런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저는 뭐 그거를 크게 연연을 두지 않았어요. 젊었으니까. 아마도 나이 먹고 또 이제 새로운 거를 가니까 적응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새로운 용어부터 시작해서 회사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또 누구를 소개를 해갖고 왔다 그러면은 이제 그 제3자들이 굉장히 경계를 하고 이 벽을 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사람과의 관계의 어떤 그런 접점에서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울타리를 벗어나기 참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너무 어려웠던 부분이 많고, 또 내가 뭐를 이제 하려고 하면은 내가 모르는 게 많다 보니까 내가 뭔가를 만들어서 던져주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안 됐고, 그리고 이게 이제 조직이라는 게 그동안 계속 해왔던 게 각 부서의 그 장이 하나부터 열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고, 우리 밑에 있는 직원들이 다 해갖고 그걸로 인해서 일을 만들어서 가는 그런 구조였는데, 여기는 각자 도생으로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. 그 한 1년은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놀고 있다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거예요. 너는 뭐 하냐 이런 형태가 돼가지고, 그러니까 1년 딱 되고부터는 이제 온 부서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화살이 날라오는 거예요. 그렇죠. 지금까지 뭐 했나 뭐 이런 식으로. 내가 아무리 해갖고 뭘 했다 하더라도 밑에 직원이 이제 어떤 신문을 그렇게 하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자기가 해갖고 자기가 모든 광을 팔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런 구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거하고 너무 좀 안 맞더라고요. 그런 게. 부서의 어떤 모든 공통적인 부분을 저는 좀 끌고 가려고 했던 건데, 각자 도생인 거는 이거는 참 좀 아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, 그러고 직원들과의 어떤 그런 부분들, 너무 그 뭐라 그러죠? 그 라인을 탄다 그러나 또 그 작은 회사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 비전이라든가 장기적인 그런 부분들이 좀 언짢았고, 또 내가 또 적응이 어떻게 보면은 좀 못했다고도 할 수도 있죠. 결국은 모르는 것도 많다 보니까. 그러니까 그런 게에서 오는 좀 약간 이질감, 경계 이런 것들이 좀 있어갖고, 그래서 조금 좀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새로운 그 종목에 가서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각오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1년만 하고 나와야지라는. 그러니까 왜냐면 그게 틈을 안 줘요. 오래 오래 하게끔 만들어 주지가 않아, 구조상. 그러니까 뭔가 빼먹고 말겠다라는 그런 구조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래 근무하기는 쉽지 않은 데다. 그렇게 느껴갖고 오래는 하지 못했어요.